Sheridan 152mm도 있는데 그건 안 쓰지 잘. Let's go. 그냥 그 heavy 라인 들어가서 heavy들 귀찮게 하나 해볼까? 안 오나? 아, 이제 오네. <laughs> 자주 못 떨어지는 거 봐, 씨. 저기 똥백삼이 하나 보이잖아. 내 생각에.
Moving to cover your flank.
자, 성장 넣고. 어? 이 새끼 어디 갔노? 뭐야? 뭐지? 아씨, 뒤로 뺐네. 개빡치주? 계열받주? 아무것도 못하죠? 도망치주? 그 원래는 봐봐요. 아군이 여기에 있으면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쏘잖아요. 그래서 VZ가 이렇게 못 넘어오잖아 원래는. 근데 없어가지고 도망친 거예요. Sheridan으로 heavy line에서 내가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 씨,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뒤 이거 뭐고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좀 화가 많이 났는데 얘 지금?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 <laughs> 개빡치죠? 아무것도 못하죠? 개빡치죠? 못 쏘죠? 못 맞추죠? 아무것도 못하죠? 킹받죠?
We've just dinged them. We've hit them, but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야, 좆됐다 이거.
We've hit them, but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열받은 것 같은데 얘도?
Enemy armor is hit. Enemy armor destroyed.
어쩔 건데? 내가 경전인데 네가 어쩔 건데? 경전차를 이렇게 탈 수도 있는 거예요? 미국 경전이나 소련 경전은 이런 식으로 타도 되겠네. 그죠? 전투 경전 스타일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Penetration.
쓰고. 야, 좆됐다 이거.
We've hit them, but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잠깐만. 아!
Track hit.
씨발 간다 이거.
Got 'em.
오, 다행이다.
Gotcha.
어디 맞고 튕긴 거야, 케이블. 참 쉽죠? Sheridan 이렇게 타면 됩니다. 뭐 정찰, 경전이니까 뭐 정찰해도 되는데 그냥 헤비 라인 가가지고 기동성이랑 화력으로 이렇게 담궈도 돼요, 애들. 전투 결과가 안 나와. 1급 파스쿠치.
미국 경전은 그냥 T-49 위로 안 올리고 존버하고 있는데 집지가 더 좁나요?
<laughs> 미친 보이스 왜 저래, 호환 보이스. 그냥 전투경전용으로는 Sheridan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근데 이킵이 지금 내가 이게 이킵 살 돈이 없어가지고 옛날 경전 스타일이긴 한데 이킵이 차라리 이렇게 탈 거면 환풍기가 낫죠? 그죠? 광학 대신에. 개량도 안 돼 있어 이거. 딱히 개량할 게 있나 얘도? 최고 전진 속력, 엔진 마력. 딱히 개량이 필요 있나 싶은데. 아, 후진 이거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 후진 3km 이거. 시가지에서 방금처럼 개난리 칠 때 후진 속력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쏘고 빠져야 되니까. 그래서 후진 개량 나쁘지 않겠네. 그죠? 위장률 2% 이것도 괜찮을 거고. 기동 중인 적전차의 위장률, 수풀 뒤 적전차의 위장률, 이거는 모르겠다. 이건 아니어도 될 듯. 그 다음에 얘가 개량이 기동이랑 화력이 들어가거든요. 화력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지? 환풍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좀 취향껏 해도 될 것 같아요. 얘가 원래 좀 정찰을 위주로 하는 것보다는 딜 워크로 돼 있어가지고 애초에 정찰을 잘 할 수 있는 덩치도 아니고 해서 화력은 좀 좋아요. 얘가 DPM이 3000 이상 나오는 경전차니까 관통력이 딸리긴 하지만 경전이라 그것만 잘 활용할 수 있으면은 방금처럼 시가지에서도 이렇게 재미를 볼 수가 있어요. 야, 게이백. 아, 여기 사이드에 맞고 튕겼네. 거의 다 들어갔죠.